Zombie Apocalypse.
좀 더 걸, 한
아!
5일?
아, 지금 충전 때문에 얘기하고 있었는데.
죽었어요.
아, 씨!
4, 5일?
형, 이제 적 디스도 있어요. 존나 조심해야 돼요.
아!
형, 이제 복구 비싸요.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아, 그러네. 이거 패치됐네. 아, 근데 화나는데?
네, 싸요, 이제. <laughs>
아, 씨. 닝구 형한테 죽었네?
오빠가 하고 있어, 걔.
근데 닝구 형 지금 좀 세지, 이제?
아유, 조심해야 돼요.
아, 짜증나. 나 1대1로 못 이기나?
네, 못 이겨요, 절대.
아, 그래? 그럼 추노를 하지도 못하겠네. 하고 싶어도 못하겠네.
형, 한 명 안 되면 친구 부르고, 둘 불렀는데 안 되면 세 명 가는 거예요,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지금 판매 등록 뭘로 하지? 판매 등록 뭘로 하는 게 좋겠냐?
아무거나요. 젤데이. 젤데이도 되고, 뭐 아무거나 하면 돼요.
어떤 거? 순간이동 주문서로 할까? 나 뭘로 이거 또 이상한 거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시킨 대로만 하면 돼요. <laughs>
야, 뭘로 하는 게 현명한 거야? 나 아무거나 진짜 괜찮아?
젤데이.
젤데이가 뭐야?
아, 무기강화석이나 방어강화석.
무기 강화석?
무기강화석이나 방어강화석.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89만 다이아 충전했거든?
89만.
응.
아따. 노래 볼만한데요. 그 정도 사이즈면.
뭘 노려?
더 높은 곳으로 향해 가야죠, 형.
<laughs> 그래서 뭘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얘기해줘야지 알아.
아, 형.
뭘 해서 더 높은 곳으로 가야 되지? <laughs>
같이 그림 좀 한번 그려보죠, 형. 89만이면 할만하다.
아, 그런 거야? 지금 어쨌든 이게 지금 거의 900만 원어치거든? 800 몇십만 원어치?
Flex 해버렸지 뭐얌.
충전했으니까.
야, 어떻게 알차게 한번 노려봐야 되나.
그러니까
형은 일단 쟤를 사요. 형 죽을 것 같은데?
뭘 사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나한테 하는 얘기야?
네.
뭐 하라고?
도숙이 붙어갖고 이제 딱 쟤를 사야죠.
에? 쟤를 사라고?
네. 방어 강화석을 싼 걸 딱 보고.
나 랑쯔 때문에 나 이런 거 내가 직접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뭘 어떻게 사야 되는지도 몰라.
네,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 형. 거래소에 가서 방어구 치고.
거래소에 가서 방어구 치고 방어구 강화석
그렇죠. 딱 싼 것들만 싹싹싹 다 사봐요, 형.
개당 100
개당 100은 아니고. 10도 있네. 잘 보고 사야 돼요, 형.
샀어. 산 거 맞나?
네, 10을 다 쓸어버려요. 네, 그런 단가만 다 쓸어버려요. 뒤로 넘기고
몇 개나 사야 돼 이걸?
계속.
자, 이제 고가에 사고 강철 갑옷을 검색해요.
오케이.
강철 치면은 목록 쫙 나오고 거기서 강철 갑옷을 딱 눌리면은 검색이 돼요.
강철 갑옷, 오케이. 여기서 5강짜리? 아닌데, 5강짜리 살 필요 없잖아.
같은 단가면은 플러스 된 걸 사야 돼요.
같은 단가인데?
그렇죠.
5강짜리.
그러면 4짜리 5짜리 다 사고
그래.
무조건 100원짜리인데 인챈된 거 다 사세요.
100원짜리로 된 거?
네, 100원짜리인데 인챈된 거. 100원짜리만 다 사봐요.
오케이. 아, 이거 그거 거기서 받아야 되나? 우편함?
그렇죠.
모두 막,
그거를 형 다중 인칭창에 올려요. 다중 인칭창.
어? 한 번에 인천하는 거 말하는 거지?
그렇죠.
아, 오케이.
형 그 전서 지르면 큰일 나요.
아유, 당연, 에헤이!
형 5짜리 한 개만 남겨놓고 다 올려. 5짜리 한 개나 빼. 자, 인챈 스타트.
오케이.
자, 여기서 형은 6을 띄어야 돼.
오케이. 6 뜨면 5. 6 빼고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빠세! 아하!
자, 6 빼고.
좆됨.
<laughs>
<laughs>
아이씨, 이거 7도 한 개 나왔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 갔네. 4. <laughs>
아씨. 아까 7강짜리 여기 있는 거 누가 그냥 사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7강짜리 그냥 사라. 나쁘진 않아, 내가 볼 땐.
7강짜리가 400 다이아거든? 사자 그냥 하나.
4.
4개에 7 띄울 수 있냐고? 못 띄우지. 구매. <laughs> 방어구 수집가.
처음 칸 맨 밑에 있어.
등록. 등록.
7 박으면.
등록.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나?
쟤는 형 중급을 눌리봐봐요.
중급 잠깐만. 174 세긴 세네. 근데 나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물약 40개 남았다. <laughs> 일단 집, 베르 몇 개 들고 다녀야 되냐? 한 10,000개 들고 다니면 되나?
형 무게를 보고, 형 무게가 이렇게 많으면 안 돼. 이래서 만화가 안 차는 거예요.
나 지금 이게
51% 이상이 되면 안 돼요, 형. 자, 형 컬렉션을 딱 눌려봐봐요. 일반 밑에 거 제끼고 중급으로 넘어가요.
오케이.
제일 위에 걸 다 조져야 돼.
이거 메모해놓고 해야 되던데?
얘들 다 네, 메모해갖고 거래소에 하면 제일 좋고, 그냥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형.
아, 오케이. 너만 믿고 갈게.
형은 내가 말하는 것만 검색하면 돼.
오케이! 야, 든든하다. 미쳤다. 씨.
거래소를 먼저 가요.
아, 그냥 네가 이거 알려줘. 나는 지금부터 너의 아바타야.
형, 근데 4개는 외울 수 있잖아요?
아, 못해요. 나 뇌쓰기 하지마.
<laughs> 형, 시도 한번 해보죠.
정단검, 신성한 단검, 장검, 신성한 검.
네, 네, 네.
<laughs>
자, 외웠어요?
오케이! 수정 단검.
네.
5개를 사세요.
자, 잠깐만 중간에 하나 까먹었다. 뭐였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살 거 다 사잖아요. 희귀 제작 도면을 쳐야 돼요.
희귀 이거 띄어쓰기 해야 되냐? <laughs>
일단 희귀 딱 치면 바로 나와요, 형.
오케이.
자, 이제 산 칼들 5, 6, 7을 만들어요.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거 그러면 잡화에서
알지? 인챈창을 들어가야지.
인첸창?
아, 형, 무기 강화석을 사세요.
아, 그러니까 그거 없잖아.
네, 사러 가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형, 벌써부터 화내는 거예요?
아니, 이것도 5 하나씩 빼야 되잖아.
그렇죠.
오케이.
형, 간단히 생각해요. 각 종류별로 5, 6, 7을 빼면 돼요.
그거 알아. 아는데 지금 이었다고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실수할까봐 무서워서.
<laughs>
처음 해보는데.
자, 이제 다 박아요, 형. 희귀 도면으로 신성한 단검, 신성한 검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그 도면을 클릭해야 돼? 아니면 제작을 클릭해야 돼?
제작, 무기, 신성한 단검, 신성한 장검. 강화, 동시 인챈 들어가가지고 둘 다 넣고 6까지.
오케이, 했어.
박으면.
자, 다음 뭐 할까?
근데 형, 도면이 너무 없어가지고 카인의 성장 100개를 사봐요.
110개짜리 이거 사면 되지?
반다이아밖에 안 하네? 형, 한 2개 사봐요. 이렇게 샀으면 이제 제작 가가지고 희귀 제작 도면을 10샷 해봐요. 5개만 나와주면 thank you예요. 4개 나오면 망고.
망했다 이번에. 야, 3개 나왔는데? <laughs> 아, 오랜만에 약간 <laughs> 똥손 아닌가 했더니
이제 조각으로 또 만들어야 해요.
2개 날라갔고 끝. <laughs> 씨, 진짜 씨.
안 떴어요?
안 떴어. <laughs> 짜증난다.